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스쿠나 진화재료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쿠나 진화재료는 여기 어드벤처에서 얻을 수가 있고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 들어오시면 바로 새로운 레이드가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마레바일런트 레이드라고 있는데요. 마레볼런트 레이드죠. 여기를 클리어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스쿠나 진화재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보자. 네, 그럼 이번에 새로 나온 스쿠나 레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생각보다 엄청나게 어마무시하네요. 무섭다. 이거 보세요. 와, 이게 바로 스쿠나가 뭐 주령인가 뭔가 이거 있잖아요. 원래는 여기 위에서 공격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멋있죠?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이렇게 이제 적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적들 속성은 아시다시피 이렇게 불속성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속성 위주로 데리고 오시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서도 역시나 쿠우라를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초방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쿠우라를 사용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쿠우라하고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캐릭터도 많이 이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서 세 군데에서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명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두 군데, 여기서 세 군데로 나온 다음에 가운데에 모아져 가지고 이렇게 흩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꼭 아신 다음에 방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돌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한 번 빼고는 모두 다 클리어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초방만 잘 해준다면은 그렇게 빨리 뚫리지는 않을 겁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불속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쿠우라를 뒤에다 설치만 해둬도 그렇게 많이 뚫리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대부분이 지금 놀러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설치를 잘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마지막 보스를 위해서 아이젠을 설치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웨이브가 십구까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이젠을 설치해서 처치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나서서 이렇게 쿠우라를 설치해서 막아주는 모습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냥 내가 희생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쿠우라를 설치하는 게 가장 속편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한 명만 이렇게 삼십을 찍게 되면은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저도 앞에다가 살짝 스쿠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스쿠나 살짝 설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뒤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쿠우라 한 명만 다 올린 다음에 분신 하나만 나오면 끝입니다. 그럼 초방은 거의 다 해요. 그리고 에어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에어 체크해 주시고요. 요 앞에다가 요렇게 이제 그냥 카타쿠리만 설치해줘서 나중에 보스만 천천히 나오게 해줘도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 웨이브가 십구까지 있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꼭 이거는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보면은 솔로 영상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솔로도 어렵지 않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이왕이면은 여러분 함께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굳이 많은 친구들과 함께해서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데 혼자 할 필요 없잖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바로 고조 진화재료 두 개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으며 또한 랜덤으로 캐릭이 하나 나오더라고요. 오성 캐릭 말이죠. 그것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별다른 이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 아주 쉽게 지금 적들을 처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냥 이렇게 그냥 하시는 대로 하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냥 버스 타지 마시고요. 일 인분만 하셔도 충분히 클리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 세 명이나 아이젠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사실 여기 아이젠 없이 그냥 쿠우라만 있어도 아주 쉽게 클리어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거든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발 꼭 스쿠나 레이드에 오실 때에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일 인분만 한다는 생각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충분히 딜도 넣을 수 있고요. 킬수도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가운데쯤 요, 요쪽에다가 딱 카타쿠리 하나 설치해 주는 게 제일 좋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한 명의 캐릭, 바로 이 친구죠. 육도마다라를 설치한 다음에 마지막에 보스가 나올 때 약간의 그 누구야, 스턴, 스턴이 아니라 그 이거 이 시정 이거를 사용해 주니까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보스는 여기 한 군데에서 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보스가 세 군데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한 군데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벌어지기 전에, 그러니까 세 갈래로 벌어지기 전에 빠르게 처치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이 점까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은 아주 쉽게 여기 스쿠나 레이드는 클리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아까 제가 여기다가 설치해 놓은 거는 그냥 다 쿠우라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쿠우라만 있어도 깨니까 말이죠. 아이젠 할 필요 없이요. 그냥 편안하게 쿠우라 많이 설치한 다음에 이렇게 클론을 불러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아주 쉽게 그냥 깔끔하게 클리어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나저나 고조 진화재료가 나오, 그러니까 고조래 스쿠나 진화재료가 나오는데요. 진화재료가 잘 나와야 될 텐데 모르겠네요. 여기 보시면 이제 슬슬 나옵니다. 하여튼 이제 나왔습니다. 보스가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시가정지 들어갔죠? 와, 나와라 나와라. 여기 보면은 어, 세 군데에서 나오는구나. 한 군데에서 나오는 줄 알았는데 세 군데에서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어, 아까 한 군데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하여튼 가까이 오시면은 그냥 다 필요 없이요. 이거 그냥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축구염을 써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시장이 들어가게 되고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그냥 계속적으로 쿠우라가 갖다 주기 때문에 아주 쉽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보세요. 벌써 피가 이렇게 많이 깎였죠? 보시면은 지금 <laughs> 이거 뭐야.
보세요. 저도 그렇게 지금 힘들게 하지 않고 오브 하나 끼지도 않고 있는데 데미지가 벌써 이렇게 십 비를 넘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나름 열심히 하지 않는데에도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해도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는 모습 보세요. 야, 지금 보시면은 보스 체력이 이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일 점 사이고요. 야, 이 정도면은 그냥 클리어죠 뭐. 어려운 게 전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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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끝이다. 여기에서 바로 고조의 마스크하고 손가락이 나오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Y배너에서 나오는 이번에 새로 나온 신규 캐릭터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하신 다음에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렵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 지-, 그 뭐야 오성도 진화시키기 위해서는 이 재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레이드를 많이 돌아야 됩니다. 네, 이렇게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와, 다시 봐도 멋있다. 지금 보면 이렇게 손가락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쉽죠? 네, 오늘은 이렇게 스쿠나 레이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